어, 나 이런 데 처음인데. 아, 진짜요? 들어가면 아무것도 안 보여요? 아, 정말? 음, 그래요. 한번 가봐요. 음. 안녕하세요. 네. 아, 네. 두 명이 왔거든요. 음. 아, 여기서 밥도 먹고 퀴즈도 풀고 하는 거예요? 아, 진짜요? 아, 네, 알겠습니다. 음. 네, 어깨 잡아요. 제가. 음. 어, 진짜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보여요? <laughs> 아무것도 안 보이죠? 어, 어, 어디요? 벽이요? 아, 벽. 아, 이렇게 벽 짚고요? 아, 아, 네네네. 음. 아, 여기 앉으면 돼요? 아, 네. 아, 저희 그러면, 음, 아, 그냥 마시는 걸로 일단 할까요? 커피 두 개, 아이스로. 네. 아, 네. 와, 진짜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음, 앞, 앞에 있죠? 아, 있어요, 앞에? 음, 어, 이렇게, 이렇게 손, 손 좀 잠깐. 음, 아, 아, 모르니까 혹시. 모르- 아, 아, 여기, 여기 있구나. 아, 무, 무서우면 손 잡을까요? 아, 아니, 아, 괜찮아요. 네. 아, 진짜 신기하다. 음. 아, 여- 여기서 코 파도 모르겠, <laughs> 여기서 코 파도 모르겠는데요. 음, 메롱. <laughs> 막 이런 거에도 모를 것 같은데. 음, 아, 진짜. 와. 아, 뭔가 더 집중해서 이 목소리를 듣게 되니까 더 좋은 것 같아요. 음, 아, 아, 네, 이런 소개팅은 또 처음 해보네. 아니, 아니, 아니. <laughs> 소개팅을 많이 해본 게 아니라, 어, 그냥, 음, 어, <laughs> 아니에요. 아니에요. 음, 처음입니다. <laughs> 처음입니다. 아, 진짜예요. 음. 아, 근데 여기 먼저 오자고 하셨잖아요. 처음인 거 맞, 맞죠? 몇 번 오신 거 아니죠? <laughs> 아, 아, 진짜요? 아, 그렇구나. 아, 아, 예, 네. 어, 네. 어, 감사합니다. 아, 여기다 두시면, 아, 네. 어, 이거 빨대는 또, 아, 여기 있다.
아, 어, 어, 추운데 차가운 거 마시니까 어, 더 떨리는 것 같아. 어, 뜨거운 거는 자칫 이렇게 들 수도 있- 있어서 여기는 뜨거운 거 안 파는 것 같더라고요. 아까 보니까. 아, 네. 음. 아, 그렇구나. 아, 아, 안 무서우세요? 아, 괜찮아요. 음. 아니, 무서우면 제가, 아, 옆으로 갈 수도 올 수도 없구나. 지금 여기서는. 아, 음. 손, 손, 손 잡고 있을까요, 그러면? 네. 너무 무서워하시니까 제가. 아니요, 저는 안 무서워요. 아, 저는 안 무서워요. 네. 네. 아, 네. 깍지. 아, 네. 아, 따뜻하다. 아, 좋다. 아니, 여기는 이렇게 조용히 말해도 이렇게 다 들리네요. 음, 되게 조용해서 그런가 봐요. 그쵸? 여기 창문도 없고 아무것도 없으니까. 음. 아, 손이 되게 예쁜 것 같아요. 아니, 음, 보이지는 않지만 이렇게 느껴지는 게 있으니까 제가 촉감이 좋아서 <laughs> 네, 아, 이쪽, 이쪽 손도 한번 만져볼, 볼- 아니, 아니, 아, 이쪽 손도 한번 잡아볼까요? 아니, 원래 이렇게 안 보이는 데는 서로 이렇게 교감, 이렇게 접촉을 해야, <laughs> 해야 좋거든요. 음, 이쪽도 한번. 네, 깍지. 음, 아, 좋다. 아, 좋은데요? 우리 양손 깍지 낄까요, 그러면? 음. 아, 아, 좋다. 네. 아, 네. 어, 음, 음. 아, 네. 저, 그쵸. 아, 그럼 여기 좀, 음, 어두우니까. 그래서 이렇게 깍지 끼고 있는 거니까. 별다른, 그쵸. 음, 그럼요. 음. 아, <laughs> 아니, <laughs> 만지는 게 아니라, 어, 그냥 좀 이렇게 느끼고 싶어서, 그, 그, 그러니까, 그러니까 좀 이렇게, 어, 서로 느, 느끼자고. 음. 아니, 근데 여기 연인끼리 오고 막 사귄 지 얼마 안, 안 돼서 오면, 어, 난리 나겠는데요?
음. 아, 여기 적외선 씨씨티비가 있어요? 아, 그래서 카운터에서 다 보여요? 아, 아, 그럼 뽀뽀는 못하겠네. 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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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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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구나. 아, 저 지금 되게 가까이 있는데 제 몸을 지금 내 가까이 이렇게 아, 얼굴 한번 만져볼래요? 응. 그냥 한번 만져봐요. 어, 네. 눈, 눈썹. 응. 코, 코, 이거 손 안 비이게 조심하세요. <laughs> 코. 네. 입, 입술인데. <laughs> 아니, 아니, 아니. 아, 미안해요. 아, 네, 네. 아, 내 버릇이. 아, 입에만 자꾸 오면 자꾸 뽀뽀하는 버릇이 있어서. 아, 다시 만져봐요, 다시. 네, 턱. 아, 네. 오늘 만난다고 해서 수염도 다 밀고. 네. 어, 어, 더 밑으로 내려가실래요? 목젖 여자분들이 좋아하지 않나요? 목젖 한번? 꿀꺽? <laughs> 네, 그- 괜찮나요? 음, 어, 어떠세요? 괜찮아요. 음. 원래 여기 얼굴 이렇게 안 보고 이렇게 서로 만났으면 더 신기했겠다. 음, 그렇지 않아요? 음. 그 저도 한번 영광을 주시면 얼, 얼굴. 아, 네네. 음. 어, 볼따구. <laughs> 아, 어, 되게 볼, 볼따구가 되게 마, 말랑말랑 하시네요. 어, 이쪽도 한번. 아, 볼따구. 아, 귀, 귀엽다. 아, 진짜 귀엽다. 아, 정말요? 아, 진짜 친구들도 귀여워해요? 아, 진짜 귀엽다. 뽀뽀 한번 해보고 싶다. 아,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아, 아, 제가 볼따구 성애자라. 아, 진짜 좋아하거든요. 아, 합격이다. 아, 네. 아, <clears throat> 아, 네. 아, 네. 죄송합니다. 어, 음, 음. 아, 네. 아, 아, 됐습니다. 네. 아, 아, 죄송합니다. 아, 영광입니다. 네. 아, 아, 이거야. 옆으로 가, 가, 갈까요, 제가? 아니, 뭐, 네. 조금 더 가까이 얘기를 하면, 아, 그럴, 그럴까요? 음, 그럼 제가 옆으로 좀, 네.
어, 여기, 여기, 어, 여기가. 아, 네. 손, 손 좀 잠깐. 아, 네. 아, 이렇게 손도 한번 잡아보고. <laughs> 아, 네. 아, 음. <laughs> 아, 어색하긴 한데. 네, 음. 아, 저, 아, 좋다. 아, 근데 정말 얼굴 안 보고, 음, 만났어도 되게 재밌었을 것 같아요. 그쵸? 네. 근데 얼굴 보고 만나서 마음에 들어서, <laughs> 어, 마, 마, 마음에 드세요? 아, 괜찮아요. 아싸. 어, 아, 좋은데요, 정말? 음. 아, 네, 너무 떨려서 안 되겠다. 아, 죽겠다. 네. 손 계속 잡고 있을까요? 음. 아, 그죠? 아, 나 너무 좋아해. 아, 이렇게 좋아하는 티 내면 안 되는데. 아, 참. 음. 아, 네. 우리 이따가 나가서 얼굴 어떻게 보죠? <laughs> 어떻게 볼까요? 응? 아, 참, 큰일이네. <clears throat> 네. 어, 아, 내 커피도 가져온다는 게. 아, 네네. 제가 이렇게 해서. 음. 어, 어딨지? 아, 네. 아, 뭐, 네. 안 마셔도 돼요. 뭐, 네. 음, 괜찮습니다. 어, 아이고, 안 마셔도 돼요. 아니면, 아, 진짜 마셔도 돼요? 아, 정말? 네. 어, 이거 마셨던 빨대로 먹어도. 아, 정말요? 어, 간접 키스다. 아, 시원하다. 아, 아, 이 빨대 가져갈까? <laughs> 아, 이 빨대 부럽네. 아, 네. 와, 음, 아이고야, 덥다. 후. 음. 아, 네. 아, 저, 네, 마음에 들어요. 음. 아, 되게 잘 웃으시고, 네. 아, 원래 싫어하는 그, 음, 사람을 이렇게 원래 터치 잘 못하잖아요. 음. 원래 이렇게, 이렇게 옆에 있는 것도 싫어하고 막 그러는데, 어, 제, 제가 이렇게 터치해도 좋아해 주시고, 옆에 앉아도 좋아해 주시니까, 어, 저 좋아하시는 것, 저 뭐 나쁘지 않게 생각하시는 것 같고, 그래서, 네. 음. 아, 네. 어, 그, 그리고, 네. 이쁘세요. 이쁘다. 귀엽고, 예, 볼따구가 너무나 뽀뽀하고 싶게.
어, 한, 아, 진짜요? 한 번 더 만져봐도 돼요? 입술로? <laughs> 알았어요, 알았어요. 아, 죄송해요. 아, 네, 버릇 참. 아이고야. 네. 음, 그러면 영광을 또 한번. 아, 진짜 귀엽다. 아, 너무, 너무 귀여운데요. 음. 어, 다른 손님도 오셨나 보다. 소리가 나네. 음. 아, 너무, 너무 귀엽다. 네, 아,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입술로 좀. <laughs> 네. 아유, 네. 아, 좋다. 어, 네, 네, 그럼요. 저도 만져보세요. 네. 어, 어, 네. 저 볼살이 조금, 저도 좀 있어서. 어, 어? 잠깐, 아니, 여기. 아유, 더워라. 어, 그럼 저도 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아, 진짜요? 저도 해도 돼요? 아유야. 네. 그러면 어디, 어디. 아, 나 너무 좋은데? 어떡하지? 아, 나 너무, 좋- 너무 좋은데? 아, 더워라. 아, 아, 네. 아, 너무 좋은데? 어떡하죠? 아, 나 진짜 좋다. 어떡하지? 아, 정말 좋아요. 음, 아, 진짜 좋아요. 네. 아, 네. <laughs> 그러면 우리, 네. 나, 나, 나갈까요, 그러면? 나가서 우리 진짜 데이트 할까요? 서로 마음에 들어 하니까. 아, 네. 아, 아, 네, 좋아요. 네. 음, 여기 벨 누르면 된다고 그랬던데. 아, 우리 뽀뽀한 거 본 거 아닌가요? 뭐, 뭐, 뭐 상관없으니까. 네, 나가요. 네.